뛰어! 야!
아, 뛰어! 살과 옥수수 싸우러 가!
야, 근데 이거 우리 집인 것 같은 건 기분 탓인가?
아, 기, 기, 기분 탓일 거야.
야, 근데 진짜 우리 집인 것 같은데?
그럴 리가.
그럴 리가라니. 이거 진짜 여기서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.
잡았다, 요놈! 너 살과 옥수수 맞지?
너네 누구야?
너 같은 건 변기통으로나 들어가 버려! 우리가 해냈어!
그러나 그들은 몰랐다. 바로 그 사람이 자신의 엄마였다는 것을.
야, 근데 우리 엄마 어디 갔지?
나도 몰라.
넣을 부금이 없어서 저희가 직접 불러봤어요.
임담다 임다요 아임담대 부대여로 임담다라 임다요.